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혜안님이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아, 근데 혜안님이랑 목소리 너무 똑같은데요?
그분도 담배를 많이 피시나? <laughs> 죄송.
좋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에, 아, 다시 처음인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나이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대화가, 대화가 도돌이표야.
안녕히 가세요.
<laughs>
이타다키마스.
바로 인사.
이따다키마.
어?
스미마셍.
<laughs>
<laughs>
그만해, 그만해.
파이팅! 우리 혜안님과 함께하는 랜덤 스쿼드 지금 출발합니다.
그러면 생방송을 하고 계신 거예요? 아니면 그냥 녹화 방송?
아, 지금은 방송 껐고요. 예. 생방송도 평소에 계속 합니다.
어디서 하시나요?
트위치에서 하고 있어요.
팝콘TV요.
경찰에 신고할게요.
까비.
예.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아, 아깝다. 팝콘TV 회원가입하러 가려고 그랬는데.
아, 회원가입이요?
저도요.
팝콘 충전하고 오세요.
네.
나이스.
영광이에요, 혜안님.
불비요.
4번님.
예. 예.
나이 맞춰봐도 돼요?
예.
33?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laughs>
머리 보급. 떨어졌으면 좋겠어요.
잘 먹겠습니다. 아, 예, 예.
아, 젠장, 속았어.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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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내 거, 내 거, 내 거. 이거 다 내 거.
보급은 선착순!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와, 이거 어그로에 어그로에 어그로인데? 아, 미친 사람들 머리로 받고 있어!
<laughs>
아, 많이 드세요, MG3.
잉.
아니, 나 머리 위로 떨어져갖고 길리를 못 먹었어. <laughs>
<laughs>
<laughs> 4번님, 저 어디로?
어휴, 아,
저기, 2번이 맞는다.
어떡해.
여기도 있다.
집. 저기 붙었어요? 둘.
집 말고 하나 더 있어요.
나이스.
와, 뭐야?
우와. 아, 이거 어떻게 살리지?
못 살려, 못 살려.
이거 한번 살려볼게.
살리러 갈게요, 살리러 갈게요.
못 살려. 거기 올리는 길에도 있어요.
이거 뭐 타고 갈 게 있어요?
올리는 길에도 있어요. 탐방 위에도, 여기도.
차 타고 꼬라박으면 살릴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차가 어딨어요? 제가 볼게요, 그러면.
3번님 미쳤어!
안 돼요, 제가 갈 거예요.
3번님 미쳤어!
갈 거야.
<laughs> 3번님 개 미쳤어!
거야.
<laughs> 안 돼! 안 돼, 우리 3번!
안 돼.
<laughs> 안 돼!
아, 마지막에 죽었다고.
3번님 먼저 살려줘요! 3번님 먼저 살려줘요! 와!
아, 아파. 아, 나 뒤질 뻔.
<laughs>
나 방금 차로 칠 뻔했잖아.
붙은 거 하나 기절.
3번님 피부터 회복하세요! <laughs>
아, 괜찮, 괜찮, 괜춘, 괜춘.
<laughs>
오케이. 우정 확인!
4번이 빼요.
이거 그냥 달려서 못 뺄 것 같은데.
4번님 제가 구하고 올게요.
와야 돼요.
돌 쪽에, 돌 쪽에.
4번님 타세요!
와, 기절, 기절. 다른 사람 기절시켰어요, 쟤. 4번님 기절, 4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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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요, 가, 가.
모비 모비.
나이스!
똥킬.
나이스, 나이스. 쟤네 다른 데에서 쐈어요. 유인수 있어요, 유인수, 유인수.
자기장 미쳐.
미쳤다, 이거. 어떻게 들어가지?
이거 차로 2명 받고, 잠깐만, 먼저 한 분 타세요.
어깨 끔살 각 나왔다 이거.
이거 다 있어, 있어.
왔다, 왔다, 왔다. 노란 핀. 나이스. 3번님 타야, 빨리 타, 빨리.
오카이, 오카이.
가자, 가자!
아, let's go.
4번님이 한 명 기절시켰으니까 바로 들어갈게요.
아,
그.
아, 뭐, 아, 끝, 끝.
나이스, 사망!
살려, 살려.
바로 살리러 가는 중.
제가
3번 살려, 3번, 3번.
또 한번.
살려, 살려, 살려.
나 죽어.
3번님부터 손대요, 3번님. 둘 중에 한 명만 살려야 돼. 야!
아, 안 돼. 안 돼.
가능할 것 같은데 바로 손대면?
안 돼.
안 할 것 같긴 한데.
잠깐만. 안 돼.
안 돼! 야, 자기장 억까를 이렇게 당하나.
한 표 하나 있어.
우리 팀 힘내라! 우리 팀 힘내라!
아, 이거 어떻게 넘, 아.
저 응원단장 할게요.
네.
이번 편 그대로.
아니, 아니. 거기 사이에 보여요, 보여, 보여. 지금 보이잖아, 계속. 계속 보이 사람 왔다 갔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 뒤로 넘어갔다.
연막으로 가리고 갈게요. 나 왜 안 쏘고 뭐 하는 거야?
아, 주면.
쟤 라스트 하나야. 화염병. 화염병.
아, 하지 마, 하지 마.
아, 불이야.
오른쪽 둘, 왼쪽 둘.
하나 더, 하나 더. 라스트 하나 더.
안 돼!
아.